자, 209번을 보니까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러면은 근과 계수 관계를 써서 자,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3이고 두 근의 곱 알파 곱하기 베타는 2분의 1인 거 구할 수 있죠. 자, 이때 로그의 6 알파 베타의 2알파의 알파 더하기 1 더하기 로그의 6 알파 베타의 2베타의 베타 더하기 1 값을 구하라고 했고, 일단은 알파 베타가 2분의 1이니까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친 거에 2분의 1 집어넣으면 밑은 3이죠. 로그 3의 2알파의 알파 더하기 1이고 여기도 로그 3의 2베타의 베타 더하기 1이고 그 다음 밑이 같은 로그를 더하면 진수끼리 곱하죠. 얘랑 얘를 곱하니까 일단 2알파 곱하기 2베타 하면 4알파 베타에 알파 더하기 1에 베타 더하기 1이죠. 자, 그러면 로그 3의 진수를 계산할 건데요. 알파 베타가 2분의 1이니까 4랑 곱해지면 2고요. 이거 중괄호로 쓸 걸 그랬다. 이거 잠깐만. 자, 그 다음에 요거 전개하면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이고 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로그 3에 2 곱하기 알파 베타는 2분의 1, 알파 더하기 베타는 3 더하기 1이고요. 자, 안에 있는 거 계산하면은 9가 나오네요. 로그 3의 9. 맞죠? 2분의 9니까. 로그 3의 9 계산하면 뭡니까? 2. 정답은 2번이고요. 이 정도면은 사실 3단계라고 하기 좀 민망할 정도로 간단한 문제입니다. 마무리할게요.